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. 첫 번째 분할매수, 두 번째 풀매수 금지, 세 번째 손절가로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반말한 컨셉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가르쳐줄 거는 여러분들이 그 횡보장에서 물리지 않은 방법 알려줄 건데, 자, 요런 데 와봐. 이렇게 횡보하는 곳, 그리고 뭐 요런 데, 요런 데라든가 아니면은 뭐 요런 데라든가 요런 데, 이 횡보하는 곳들은 여러분들이 1분봉, 뭐 2분봉, 3분봉 이렇게 들어갔다가 불나방에 의해서 그냥 시드가 녹아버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물리지 않을까, 그 방법을 오늘 알려줄 거야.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잘 보고, 자, 그걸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, 이 타임 프레임 뭐냐면은 내가 결국 이제 몇 시간 봉으로 보냐라는 거야. 그러니까 주봉, 날봉, 4시간, 1시간 뭐 이런 식으로 있지. 그래서 나는 몇 시간 봉으로 보냐라는 건데, 이게 보통 이제 불나방하다 물리는 사람은 보통 1분봉을 많이 보지. 1분봉. 자, 좋은 예로 XRP를 보자면은, 자, XRP가 1분봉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급등이 나왔을 때 이제 매수가 들어온 사람도 있을 거야. 근데 뭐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은 단타적으로 벗고 나올 수 있겠지만, 보통 대부분의 코린이들은 이런 데서 들어가지. 얘가 올라갔다가 이런 데서 매수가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손바뀜 일어나면서 쳐 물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데, 우리가 타임 프레임을 볼 때 1분봉을 먼저 보면은 이런 불상사가 생겨. 그래서 항상 이 상위 트레이더들은 주봉부터 주봉, 주봉, 날봉 이런 식으로 역으로 봐. 큰 프레임부터 작은 프레임까지 역으로 봐. 자, 보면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봤을 경우에, 자, 바이낸스 차트인데, 자, 딱 보이죠 여러분? round figure를 이용을 해서 0.3불, 0.4불, 0.55불이 중요하다. 이 세 개. 그러니까 결국 아파트에 1층, 2층, 3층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여기가 바닥, 천장, 바닥, 천장 이런 식이 되는 건데, 자, 지금 오늘 위치, 이번 주 위치가 캔들 여기란 말이야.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지금 저항에서 저항 맞았단 말이지. 우리가 1분봉을 봤을 때, 자, 아까 0.55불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는데 이런 데에서는 롱이 들어가지 않겠지. 롱이 들어가지 않단 말인 거야. 큰 프레임부터 보면은. 자, 날봉으로 보더라도 정확히 보이죠 여러분. 날봉으로 보더라도 0.55불에서는 정확히 이렇게 저항이 있다. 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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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지, 지지, 지지. 지지됐던 곳이 저항으로 바뀌는 곳. 요런데 큰 프레임을 보면은 우리가 지지와 저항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자, 기억해. 주봉, 날봉, 뭐 4시간 봉 요런 것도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지. 뭐 4시간도 보고 3시간도 보는데 4시간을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심리적으로 4시간 보는 게 좋을 거야 아마. 주봉, 날봉, 4시간 요런 걸로는 우리가 그 추세를 판단을 해. 얘가 하락인지 횡보인지 상승인지를 우리가 추적을 하고, 뭐 1분봉, 3분봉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엔트리를 잡을 때, 그러니까 매수 매도가 들어갈 때 그 포인트를 찾는 데 쓰는 프레임이야. 1분봉, 3분봉들은 보통. 그리고 아무리 작은 타임 프레임 보더라도 최소 15분봉으로 보자는 거야. 그러니까 단타를 칠 때는 무조건 1분봉을 치는 게 아니라 최소 15분봉을 보고 단타를 치는 거야. 하지만 엔트리는 1분이나 3분으로 잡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성태를 얘들아 안녕.